신상중학교 삼 학년 일 반
브이로그.
어떻게 알아?
뭐 찍어요? 라이브. 에.
점심시간에 보통 뭐 하나요?
저희는
똥을 쌉니까?
저희는 가만히 공부를 하면서 이제 고등학교 생각을 많이 하죠.
경찬이는 뭐 하나요? 음. 아, 그렇군요. 순수라, 네? 점심시간에 보통 뭐해?
네?
점심시간에 보통 뭐 하냐고.
어, 점심시간에요? 책 읽어요.
책을 읽는다.
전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따라오시죠. 자, 잠시만요. 자, 여기 따라오시면 저희 우리 반에 우리 반에 이제 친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우리 반 점심시간에 수아야, 보통 점심시간에 뭐 하나요?
네? 있어요?
눈썹을 그립니까? 역시 전교부회장 탈락한 이유가 있었네요. 수아야, 아, 수아야, 별아는 뭐하니? 별아는 보통 머리를 말고 있나?
네, 갑자기 하시면 놀래요.
반장, 우리, 우리 반 점심시간에 보통 뭐 하나요, 아이들이?
시간에요? 모자이크 해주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있는 사람이 없다.
네.
진영아, 일본어니? 네? 한자니 일본어니 그거 뭐니? 헤딩? 가연아, 인터뷰 좀 해주세요. 정, 전교 일 등은 점심시간에 뭐 하나요? 뭐하고 노나요? 왜 때문에 문을 닫는 것이지? 전교 일 등은 점심시간에 양치 안 하나요? 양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우리 반 아이들은 양치를 안 할까요?
글쎄요.
자, 칫솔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칫솔. 서별아 씨 칫솔 있는지 인증. 어? 역시 선생님한테 던지는 거죠. 자, 우리 반에 칫솔 있는 사람. 양치. 다슬이 있나? 야, 다슬이. 칫솔은 들고 오는구만. <laughs> 자, 수연아. 칫솔 있습니까? 없습니까? 칫솔 없어요? 왜 마스크 쓴다고 이제 양치를 안 하나? 냄새 안 난다고? 남자 중에 성적이 가장 높은 효섭이, 효섭이 다를 것이요. 네. 효섭아, 점심시간에 밥 먹고 양치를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안 합니까? 아하. 자기 입냄새는 자기가 맡을 수 있도록 마스크를 쓰고 있네요, 다들. 자, 창문가에 다 커튼이 다 펼쳐져 있는데 저기만 쳐져 있는 이유가 뭔가요? 명준이가 해놨나요? 왜 지는 햇빛을 받으면서 수정이 못 받게 저걸 해놨나요? <laughs>
언제 바꾸나요?
자리는 오늘 바꿀 예정입니다.
언제요? 집에 늦게 가는 거예요?
저기에 책임질 적을까요, 지금? 누가 여자 화장실 들어왔다고? 야, 다뉴 똥 싸러 간다는데 여자 화장실에 빈칸이 있었나?
조용히 하세요.
아니 쌤 근데 아까 이거 켰는데 안 켜져서 저거 찍고 싶어요.
형 어떻게 그래?
어때요? 다리 마음에 애들이 낙서해가지고.
탁구 시간인데 그래서 뭐 하나요? 브이로그. 지금 뭐 하나요? 미나야, 미나야, 묘정아, 인사해줘. 서가앤쿡. 과연 탁구도 공부만큼 잘할 것인가? 이거는 백방 이긴다. 오케이. 민혁아, 배드민턴 시간에 주로 뭐 하나요?
저 같은 경우는 휴식을 취하면서 축구야 느끼면서
음. 너 원래 축구야?
네, 축구입니다.
카나, 배드민턴 시간 어떠니?
즐겁죠?
그래? 너는 무슨 칸시요?
저는
경북 칸시요? 그래.
경주 경주
아, 경주 칸시요? 그랬구만.
민혁이가 함소원이라고 부르는데 인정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인정 못합니다.
지금 옆모습만 보이면 함소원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요.
없던데 해명해 주세요.
저 지금 눈썹 없어요.
어, 그렇다면 사과할게요. 눈썹은 왜 없나요?
방금 쌤한테 걸려가지고 지웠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 네가 깎은 거잖아.
그래, 니 깎다가 방금 그거잖아.
어머님께서 학교 항상 축구하고 집에 간다 알고 있던데 축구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도대체 뭘 하고 집에 다니... 학교 마시면 뭐 하십니까 도대체?
사실 똥을 싸고 가는데 엄마한테 말하긴 좀 그래서.
어. 어머님 다녀는 점심시간부터 똥만 싸고 있습니다. 중간고사 때 대비한 각오 한마디를 해줘. 손혜원은 어떻게 이겨버리겠다. 바로 앞에 있는 손혜원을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잡으실 예정이죠? 잘 잡긴 잡긴 잡을 거라 생각이네요. 자, 여기에 대한 답변을 알려주시죠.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쉽지 않은 겁니까? <laughs> 서가연에게 한마디. 바로 앞에 있는 서가연에게.
아, 가연이는 좀 해봐요.
아, 가연이 해봐요. 가 역시 일 등은 일 등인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드민턴 시간인데 평소 배드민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아주 좋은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두 분이 성적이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어? 제가 이기죠. 아, 저도 아.
아, 중간고사 때 지는 사람 빡빡이 하는 것으로.
어, 그건 좀.
어, 자신 없나요?
아, 어, 그건 좀.
어, 둘이 서로 막상막하란 걸 인정해버렸죠?
아, 음, 아,
네, 누가 더 잘하나요? 다시 한번.
아, 아, 승준이가 잘합니다.
어, 겸손한 모습 좋습니다. 그래서 짝꿍으로 누굴 데리고 가기로 했나요?
저요? 저 경찬이요.
경찬이랑 또
경찬이 데리고 가기로 했는데.
한 명 더 있어야지.
네?
한 명 더.
민혁이 정도.
민혁이랑 경찬이 책임지겠다? 확실합니까?
아, 민수 책임질게요, 민수.
오케이, 민수까지.
경찬이랑 민수.
오케이. 효섭이가 지금 네 성적을 책임지겠다는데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나요?
공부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몇 등까지 올립니까?
일 등이요.
아니, 솔직하게.
오 등이요.
반에서 뒤에서 오 등?
아니, 앞에서.
아니, 솔직하게 앞에서 오 등?
네.
못 지키면 빡빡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지키면 빡빡이 박제합니다.
빡이.
재영아, 누구 따라잡을래?
네? 저는
너 자리 배치 어디 갈래? 자리 배치.
저 왼쪽 창가요.
왼쪽 창가? 어디? 맨 앞에?
아니요?
맨 뒤에? 세 번째? 누구 데려갈래?
예?
나 말고.
저 준영이 데리고 갈게요.
어?
재영 일진이에요.
누구? 진영이?
재영 일진이에요.
저 민수 데리고 갈게요.
아니야, 민수는 효섭이가 책임지기로 했어.
아, 그럼 안 데리고 갈래요.
그래, 임마, 임자가 있다고.
그럼 너 누구 책임질래?
저 단유 할게요.
다뉴?
네.
다뉴 책임지기 어려운데. 일단 그러니까 다뉴 똥만 덜 싸게 해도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쌤. <laughs> 어, 네. 삼 학년 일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항상 와 있는 망카이야 서가앤쿡.
서가앤쿡 <laughs> 망카이.
네?
왜 오셨죠?
콩 가지러 왔죠.
갖고 가시죠. 가지러 가시죠.
바로 가시죠.
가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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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평상시 그대로의 일상이다. 언제나 동네할 때 되면 서가앤쿡이랑 망카이가 같이 온다. 단유는 언제나 나와 있다. 별아는 항상 여기 있다. 항상 항상 별아랑 수아는 여기 있다.
좋은 현상이야.
다슬아. 우리 학교에는 복학생이 있다.
푸는 거야?
자, 동네 내용은 별거 없고 어, 반을 짜야 되는데 자리를 덜 짰어요. 그래서
내일
내일 학교 오면은 쌤 여기 그려놓을 거야. 여기다가 좌석별 지도를 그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앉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마카이랑 나를 의견을 표를 피력하고 싶다는 사람 남아있고 나머지는 가시면 됩니다.
네.
고!
안녕하세요.
그래, 고생했다. 영준이 어디 갔냐? 동네인데 없어. 쓰레기 버리고 갔다 오겠다.
언제 올라와요?